자, 좆됐어요. 그냥 코인 존나 내리고 있죠? 다 파세요 그냥. 어. 아, 야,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잘 되면은 또 기분이가 좋겠지. 아, 시동 건다. <laughs> 아무튼 더 볼 가치는 있어, 오늘 거는. 팔자, 띠껍다. 일단 이거 팔아요. 인증 한번 해주고. 이거 몰라. 발표 또 어떻게 나올 줄 알고. 이거 또 지랄하잖아요. 그죠? 이 장대 꽂혀서 그대로 V자 반등 나올지 아니면은 그냥 헤드앤숄더 패턴 완성할지를 내가 모르니까. 어차피 그런 거 아는 새끼 없어요. 그냥 빼 새끼야. 안 빼네. 이제 발표 오 분 남았어요. 이게 역겨운 게요, round figure가 내 쪽으로 유리하게는 잘 안 나와요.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이 호는 팔자. 여기서 팔아야 돼. 이 호. 어, 됐어. 아무튼 좀만 천천히 대응하자. 보통 헤드앤숄더 찍고 고점 빼고 있으면은 약간 공포가 돌아요. 그래서 좀 더 빼주는 거 기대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기술적인 얘기고, 발표를 보고 애들이 이게 서사거든. 결국엔 서사지. 어, 굵직한 발표를 앞두고 어떤 그림을 그렸냐, 그걸 반전시키는 결과니 아니네. 팔자. 자, 좆됐어요. 그냥 코인 존나 내리고 있죠? 다 파세요 그냥. 알아서 잘 팔아요 그냥. 이거는 뭐 내가 말할 것도 없겠다. <laughs> 야, 개 붕괴 나왔대. 다 팔어. 아싸. 자, 이거야. 야, 돈 존나 많이 벌었다. 어. 아, 야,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음, 좆됐잖아, 얘 코인. 이게 이제 그 천천히 팔고 싶다는 게 이거야. 서사가 헤드앤숄더인데 저기서 발표가 통수면 엑조디아잖아. 그래, 그거 보고 있었어. 인증해봐. 많이 벌었지? 다 인증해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예 오랜만에 시원한 수익이다. 뭐 찍먹 하고 싶으면 하든가 그런 거는 알아서 하세요 이제. 나는 숏을 잡고 있었지롱. 원칙 투자고 지랄이고 돈 벌면 땡이죠? 음, 잘했어. 어, 찍먹도 되지. 저 차트는. 잘 됐으면 아가리 털어야지. 음, 보이십니까? 클래스 차이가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할게요. 그 리딩방이 있어요. 그죠? 리딩방은 유료예요. 내가 있어요. 나는 리딩방을 하고 있진 않아요. 왜냐면 나는 무료거든요. 여기 돈 내고 들어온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자, 리딩방은요, 돈을 어쨌든 간에 한 삼백에서 오백 받아요. 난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그딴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한테 리딩비 받을 필요 없어요. 그냥 내 돈 내가 벌어요. 내 종목 분석. 나 종목 분석 승률 백 퍼센트예요 사실. 맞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근데 추천을 하는 게 아싸리 납득이 되느냐? 아니잖아요. 그냥 이유도 안 알려주고 사락하잖아요. 근데 나는 종목 분석을 다 해줘요. 그리고 그게 여지까지 다 맞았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종목 분석을 하고 알트를 추천해도 내가 더 잘해요. 그냥 매매를 잘한대요. 근데 그 새끼들 라이브 되나요? 돈 받는 걔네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켜놓고 매매해서 돈 버는 거 같이 먹여줄 수 있어요? 없죠? 그래서 라이브 안 되죠? 맨날 지난 거 자료 조작해서 수익 봤다고 하는 거밖에 없잖아요. 나 라이브 방금 했어요.
그냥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뭘 해야 되겠어? 라이브 되고 종목 분석도 내게 퀄이 더 좋아. 추천을 해도 내게 맞아. 그지? 나 라이브로 했어. 여기 채팅창에 있는 사람들 다 수익 받잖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 다 수익 받아가지고 이렇게 인증받잖아. 자, 퀄로 보든 아니면은 가격 메리트로 보든 이걸 안 해? 이 멘트 재수 없죠. 맞는 말 하는데 내가 왜 부탁을 해야 돼요? 그죠? 내가 요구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돈 달라고도 안 하잖아요. 그냥 와서 친하게 지내자고. 응, 사이좋게 매매 같이 하면서 성투하자고. 막 부탁하고 여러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필수 막 이지랄 해야 돼? 아니잖아. 응, 그렇게 안 해도 잘 살아. 갈게요. 오늘 고생했어요. 응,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쨌든 고생하셨어요. 자, 춤추세요. 우리는 가자고 이제. 빠빠이.